자, 이번에는 About Me 영역부터 이제 media query를 적용해서 좀 최적화되게 보여지게 할 겁니다. 자, 우선 최초로 한번 변할 때 천백사십 픽셀에서 이렇게 육백 픽셀로 줄어들게 변경이 되잖아요. 이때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이렇게 width 백 퍼센트가 차지할 수 있도록 이 About Me 영역에 about self 아래에 있는 left right를 width 백 퍼센트로 적용해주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천백사십 픽셀보다 작아질 때, 이때죠. 이때 섹션 태그에 about self 그리고 left는 width 백 퍼센트를 적용을 하고요. Right도 이렇게 width 백 퍼센트를 적용합니다. 중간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Right는 왼쪽 오른쪽에 패딩 값이 있기 때문에 이 패딩도 영으로 만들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보이죠? 그 다음에 이 left와 right 사이에 이 간격을 좀 벌려 놓을 건데요. 간격을 벌려 놓기 위해서 margin bottom 일 점 오 알엠으로 이렇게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About Me 영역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 최초 천백사십 픽셀에서 변할 때부터 width 백 퍼센트를 지정했으니까 그 외의 breakpoint에서는 About Me 영역을 제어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구간에서 이렇게 최적화가 되어져서 보여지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About Me 영역에 대한 media query 작업은 이렇게만 작성하면 됩니다.